안녕하세요. 백도엽 선생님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육일이죠. 어, 오늘부터 어, 임시적으로 어, 교회에서 어, 예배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아직 어, 성도분들 사이사이 이제 거리를 이 미터씩 두고서 예배를 드리면서 저희가 아, 임시적으로 예배를 어, 드리려는 계획이지만 어, 속히 저희가 정상적으로 어, 돌아와서 다 같이 어, 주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날이 어, 멀지 않았다는 것을 어, 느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학생 여러분들도 어, 다시 만나서 같이 좋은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첫 번째 찬양으로 주님 뭐였죠? <laughs> 주님 먼저 가세요.
주님 먼저 가세요?
네, 듣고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하던 일은 점점 힘들어지고 새로운 일은 시작할 엄두가 안 나고 주위의 시선은 점점 부담이 되고 자꾸 숨이 턱턱 막혀오네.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까? 사는 게 힘들까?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언제부턴가 주님 따라 걷던 길에 나만 혼자 바쁘게 걸어가고 있네. 이제 주님 먼저 가세요. 나 주님 따라갈게요. 내 삶을 이끌 능력이 내겐 없어요. 이제 주님 먼저 가세요. 나 주님 따라갈게요. 주님이 주인 되신 삶 가장 행복해요. 늘 하던 일은 점점 힘들어지고 새로운 일은 시작할 엄두가 안 나고 주위의 시선은 점점 부담이 되고 자꾸 숨이 턱턱 막혀오네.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까? 사는 게 힘들까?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언제부턴가 주님 따라 걷던 길에 나만 혼자 바쁘게 걸어가고 있네. 이제 주님 먼저 가세요. 나 주님 따라갈게요. 내 삶을 이끌 능력이 내겐 없어요. 이제 주님 먼저 가세요. 나 주님 따라갈게요. 주님이 주인 되신 삶 가장 행복해요. 이제 주님 먼저 가세요. 나 주님 따라갈게요. 내 삶을 이끌 능력이 내겐 없어요. 이제 주님 먼저 가세요. 나 주님 따라갈게요. 주님이 주인 되신 삶 가장 행복해요. 가장 완벽해요.
잘 들으셨나요? 그러면 다음 두 번째 곡으로 우린 걸어가네 같이 듣고 어, 부를 수 있는 분들은 같이 따라 부르셔도 좋겠습니다.
혼자라고 느낄 때, 늦었다고 생각할 때, 더는 안 될 거라 말할 때 우리 찾아오시네. 더 이상은 안 될 때, 내 힘으로 못할 때 닫힌 문을 여시고 빛을 밝혀주시네. 그곳은 아직은 미약한 주가 밝혀주시니 따라가려 하네. 우리는 아직은 연약하나 우린 닮아가네. 우리를 새롭게 하시네. 그가 걸었던 길을 따라 밝혀주시는 길을 따라 우린 걸어가네. 한 걸음뿐일지라도 그가 보여주신 사랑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알게 하셨네. 우리 끝까지 살아가게 하시네. 혼자라고 느낄 때, 늦었다고 생각할 때, 더는 안 될 거라 말할 때 우릴 찾아오시네. 더 이상은 안 될 때, 내 힘으로 못할 때 닫힌 문을 여시고 빛을 밝혀주시네. 그곳은 아직은 미약하나 주가 밝혀주시니 따라가려 하네. 우리는 아직은 연약하나 우린 닮아가네. 우리를 새롭게 하시네. 그가 걸었던 길을 따라 밝혀주시는 길을 우린 걸어가네. 한 걸음뿐일지라도 그가 보여주신 사랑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알게 하셨네. 우리 끝까지 살아가게 하시네. 그가 걸었던 길을 따라 밝혀주시는 길을 따라 우린 걸어가네. 한 걸음뿐일지라도 그가 보여주신 사랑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알게 하셨네. 우리 끝까지 살아가게 하시네.
아, 네, 그러면 말씀을 어, 듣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릴 건, 오늘은 아쉽게도 어, 우리 선생님들이 준비한 컨텐츠는 없습니다. 대신에 저번 주에 저희가 공지했듯이 학생들한테 큐 앤 에이를 받고 있죠. 그래서 어, 아직 들어가지 않은, 카톡방에 들어가 있지 않은 학생들은 그 큐 앤 에이 방에 다시 들어가시고, 들어가서 오늘까지거든요. 오늘까지 어, 선생님들한테 궁금한 것들 모조리 다 질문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바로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먼저 기도를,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가 참 임시적으로나마 참 오늘부터 어, 주일날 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이것이 참 주님께서 어, 준비하신 어, 그런 놀라운 계획이라는 걸 저희가 잊지 않고 어, 주님을 믿고 순종하고 어, 교회에서 어, 저희가 다시 어, 머지않아 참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는 날을 고대합니다. 주님께서 어, 이 어, 참 힘든 어, 시기 저희가 잘 이겨내서 어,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주님을 어, 다시 섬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참 안전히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참 오늘 있을 모든 것들 주님께 의탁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어, 저번 주에 이어서 어, 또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부터 교회에서도 이제 예배를 선택적이기는 하지만 이제부터 모이기 시작했다고 들었습니다. 학생회도 머지않아서 곧 함께 모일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다들 있는 자리에서 다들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주제는 하나님의 계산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나누기 원합니다. 어, 본문 말씀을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사사기 칠 장의 기드온과 삼백 명의 용사입니다. 어, 첫 번째 하나님의 계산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님의 어, 승리 계산법은 사람의 많고 적음이 아니다. 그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칠 장 일 절부터 한번 어, 선생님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아, 여룹바알이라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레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어, 기드온이라는 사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따르는 백성의 수가 삼만 이천 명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들이 전쟁을 벌여야 하는 미디안 그 병사의 수가 십삼만 오천 명이었습니다. 미디안 군대의 수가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백성들의 수보다 무려 네 배 이상이 많았던 것이죠. 어, 그런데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미 한참이 적은 숫자인데도 불구하고 이 삼만 이천 명의 수가 많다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어, 삼만 이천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로 십삼만 오천 명의 적군인 그 미디안 군대를 이긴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잘나서 자신들이 잘 싸워서 이긴 거라 착각할 것이라는 것이었죠.
어, 여러분들 그 인해전술이라는 말을 들어봤을 텐데, 어, 이 인해전술이라는 이 뜻은 이제 우수한 무기보다 다수의 병력을 동원해서 이제 적을 압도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이제 중국 군대를 이제 많이 빗대어서 이제 사용하던 표현이었죠. 어, 하지만 이 당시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고대 전쟁 때에는 우수한 무기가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 병사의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무조건 사람의 수가 많으면은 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확률이 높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예외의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 바로 성경에 나오는 그 하나님의 전쟁은 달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쟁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두고 그리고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싸우는 그런 전쟁을 얘기를 합니다. 그 하나님의 전쟁은 사람의 많고 적음과는 상관이 없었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전쟁의 특징 중 하나는 그 사람의 수를, 그 병사의 수를 이렇게 줄이는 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병사들이 잘 훈련되고 잘 싸울 필요도 없었다는 것이죠. 오히려 오합지졸이고 굉장히 잘 못 싸우고 병사의 수가 적으면 적을수록 그만큼 하나님의 영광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그런데 말씀을 보면은 그 사람의 수가 많음으로 전쟁에서 이길 거라고 계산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삼 절에 보시면은 어, 이미 병력을 보고 그 미디안 병력의 그 많은 숫자를 보고서 성경에 보면 메뚜기 떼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병력의 많은 숫자를 보고서 두려운 사람들은 그 미디안 적군을 뒤로 한 채 돌아갔습니다. 그 수가 전체 삼만 이천 명 중에서 이만 이천 명의 수가 돌아갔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죠. 삼분의 이 이상이 도망을 간 겁니다. 이렇게 돌아간 사람들의 계산법은 수가 많아야 승리할 수 있다라는 전형적인 사람의 계산법이었다라는 거죠. 이제 싸울 수 있는 백성의 수가 만 명이 남아있습니다. 미디안 그 적군의 수의 십삼분의 일밖에 이제 안 되는 수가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만 명의 숫자도 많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남은 만 명의 백성들을 물가로 가서 물을 마시게 하고 그 중에 이렇게 엎드려서 물을 혀로 핥는 자들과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을 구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구분되어서 엎드려서 물로, 아, 물을 혀로 핥는 자들은 삼백 명이었고 그 외에는 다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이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삼백 명을, 삼백 명의 사람들을 구분해서 미디안과 싸우는 소수의 병력을 만드셨습니다. 그 사람의 계산법으로는 그 경우의 수가 그 이길 확률이 계속해서 이제 줄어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병력의 수를 사람이 이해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계산법으로 계속해서 그, 어, 수를 줄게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삼백 명 대, 남은 삼백 명 대, 어, 미디안 적군에서 십삼만 오천 명, 일 대일의 승률로 따져보자면은 삼백 명의 이길 확률은 영 점 영영이 퍼센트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적은 숫자를 가지고 하나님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성경을 보다 보면은 자주 이런 내용의 이제 구절들이 나옵니다. 어, 뭐 대표적으로 한 구절에 말씀드리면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에 요나단의 말입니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 두 번째 이제 하나님의 승리 계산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승리 계산법은 사람의 외모나 능력이 아니다. 우리가 기드온과 삼백 용사라고 할 때 이 삼백 용사가 싸움을 굉장히 잘하는 최정예 부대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한번 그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과연 이들이 정말 정예 부대였는가? 과연 이들이 정말로 싸움을 잘하는 용사였는가? 하는 것이죠. 용사라 할 때는 우리가 그들이 보통 얘기할 때 전쟁에 능한 사람들을 용사라고 부릅니다. 다윗은 용사가, 용사라고 우리가 칭할 수 있고, 다윗의 용사들이라고 해서 그 다윗에 따르는 많은 무리들을 용사라고 이제 부르고 있죠. 하지만 말씀에서 이 삼백 명에 대해서는 용사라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에 대항해서 싸워서 이겼기 때문에 이들이 용사가 아니라면 과연 무엇이란 말인가? 근데 말씀을 보면은 이들은 용사와는 좀 거리가 있어 보인다는 거죠. 칠 장 칠 절에 물가에서 물을 먹는 모습을 보면은 이들은 개처럼 그 물을 핥아먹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표현을 개, 짐승으로 표현을, 행동을 한다라는 것이죠. 이들을 짐승처럼 싸움을 잘하지 않았을까? 짐승을 보면 굉장히 이제 날렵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짐승처럼 굉장히 싸움을 잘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앞서 이제 말씀해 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기 위해서 그 병력을 줄이셨던 걸로 보아 이들을 잘 싸우는 사람들을 선별했다는 걸로 이제, 어, 저희가 생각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오히려 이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못한, 좀 열등한 그런 사람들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싸움을 잘했다라고 하면은 그들이 칼과 창을 가지고 그렇게 적군을 무찌른 그런 공적이 기록이 되었다든가 이제 그런 내용이 포함이 되었을 수도 있는데 그런 내용이 전혀 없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했던 것은 오로지 나팔을 불고 횃불을 들고 항아리를 깨트리면서 여호와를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라고 외쳤던 것밖에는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좀 뭔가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셨다라는 거죠. 생각나는 말씀 구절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욥기서에서 욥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시편에서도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사람의 그 계산 방법은 뭐 열 가지, 백 가지, 천 가지, 만 가지 이렇게 확률이 높이면 높일수록 좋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능력이 뛰어나야 성공할 수 있고 재능이 있는 사람을 옆에 두어야 내가 뭔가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뭔가를 이룰 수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계산법은 전혀 다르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혜를 보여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딱 한 가지 방법이 모든 사람들의 모든 방법 그 위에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모든 지혜와 권능이 그분께 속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모두 그 하나님의 그 계산법을 말씀에서 좀 찾아서 잘 살펴보고 사람의 계산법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경외에서 그 지혜를 얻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승리하고 우리의 부족한 것들을 하나님의 의지함을 통해서 하나하나 채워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만날, 만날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을 텐데 어, 다시 한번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계시고 어, 오늘 말씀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